저는 시의회 의원으로, 사선 의원으로서 이번에 도에가 진출하게 된다면 도비 확보를 많이 해서 김천 시민들에게 행복한 삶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이우청을 적극 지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정당 공천 제도가 지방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김천 지역은 작대기만 꽂아도 당선된다는 특정 정당의 지지가 높은 지역입니다. 그러나 정말 작대기를 꽂아서 해야 되겠습니까? 성실하고 유능한 후보를 발굴해서 공천하는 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당 공천제가 주민의 대표를 선출하는 기능을 벗어나서 특정 정치인의 하수인을 뽑는 제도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당 그리고 정치인의 하수인을 뽑겠습니까? 아니면은 순수한 지방 일꾼을 뽑겠습니까? 저 기호 사 번 김광섭은 여러분들의 충실한 상모습이 되겠습니다. 특정 정치인의 하수인은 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시민 여러분을 바라보고 시민 여러분을 위하는 상모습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